지붕 아래 미소 가득 포스코 지붕공사입니다. 요즘 슬라브 주택의 옥상 방수 방법으로 칼라강판의 인기가 높은데요. 그 이유는 기존 우레탄 페인트로 해결되지 않던 누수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칼라강판으로 옥상 방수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지붕형, 바닥형, 그리고 하이브리드형이 있습니다. 오늘은 바닥형 옥상 방수 현장으로 찾아가 보겠습니다. 옥상 바닥 관리가 잘 되지 않아 비가 새고 또 난간 기와가 노후에 하나씩 아래로 떨어지기 시작해서 큰 사고가 나기 전에 칼라강판으로 시공하게 되었습니다. 칼라강판은 부식되지 않는 아연으로 특수 코팅돼 그 내식성이 뛰어납니다. 시공 과정으로는 먼저 칼라강판을 설치하기 위한 하지 작업을 합니다. 스테인리스 배수로를 설치하고 칼라강판으로 씌웁니다. 마감 부분도 섬세하게 시공합니다. 특히 칼라강판 공사는 똑같은 제품을 가지고도 시공업체의 기술력에 따라 그 완성도가 천차만별로 달라지게 됩니다. 오랜 경험과 작은 틈 하나도 놓치지 않는 섬세함으로 시공하는 좋은 업체를 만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포스코 지붕공사만의 기술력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된 모습입니다.